이천이십오 년 엑스포가 열리는 일본 오사카는 알고 보면 오십오 년 전에도 엑스포가 열렸던 곳입니다. 같은 곳에 또 엑스포를 유치하기가 쉽지 않지만 과거의 오사카를 스스로 차별화하면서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엑스포 실사를 앞둔 KNN 기획보도, 오늘은 스스로 과거와 차별화한 오사카처럼 바로 직전의 오사카를 또 차별화해야 할 부산의 전략을 표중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삼월 오사카 스이타 시에서 열린 오사카 재팬 엑스포. 삼백삼십만 제곱미터에 육 개월 동안 이어진 엑스포에는 전 세계 육천사백만 인파가 몰렸습니다. 지금은 기념관 사진으로 전해질 뿐이지만 시민들에게는 의미가 남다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열리는 두 번째 엑스포 덕분에 관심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そうですね、地元のものとしては、まあ、各国いろんな世界の人から集まるということで、まあ、経済的とか、まあ、大阪のアピールになってすごく期待しております。
천구백칠십 년 엑스포의 흔적을 담고 있는 만국박람회 공원도 이천이십오 년 엑스포를 타고 다시 한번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엑스포의 상징으로 태양의 탑을 품고 있는 오사카는 오십오 년 만인 이천이십오 년 또 한 번의 엑스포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규모는 천구백칠십 년대보다 절반 혹은 그보다 더 작게 줄였습니다. 면적은 삼백삼십만 제곱미터에서 백오십오만으로 절반, 목표 관람객은 육천사백이십이만에서 이천팔백만으로 절반 미만으로 줄였습니다.
Founded on the vision of Society five point oh, Japan is already working to solve global issues.
대신 진보를 내세운 천구백칠십 년과는 달리 생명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강조한 소사이어티 오 점 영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주제관도 하나의 큰 전시관 대신 열한 곳에 분산 배치하는 등 과거의 오사카와 완전히 다른 오사카를 내세웠습니다.
えー、未来社会の実験場ということをですね、あの最先端の技術を実証しながら情報発信していくと、まあ、それはあの生命、えー、医療の切り口もありますし、また大阪はですね。
부산이 노리는 건 이공삼공 엑스포, 오사카 바로 오 년 뒤 이어지는 아시아의 엑스포인 만큼 차별화는 필수입니다. 부지는 북항 삼백사십삼만 제곱미터로 두 배가 넘지만 관람객은 칠백만이 더 많은 삼천오백만 정도로 외형보다 내실에 집중합니다. 오사카의 주제인 미래와는 또 다른 세계의 대전환을 내세우면서 부산만의 특별한 엑스포를 강조할 계획입니다.
부산은 이미 부산 이니셔티브라고 하는 어, 다른 나라들하고는 차별화된 전략을 갖고 있고요.
어, 전 세계 백칠십여 개국과 함께 인류가 당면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각국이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를 예, 한국이 함께 해결하면서 그 결과를 엑스포에 전시하도록 만드는 부산 엑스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년 전의 자신과 또 달라진 모습으로 유치에 성공한 오사카처럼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와는 완전히 다른 엑스포로 실사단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부산시의 막바지 준비가 분주합니다. KNN 표중규입니다.